시보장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27년에 유다 왕 아마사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때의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랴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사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게 정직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한 제가지 아니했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환자가 되어 별궁에 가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라의 남은 사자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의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라가 그의 동, 조상들과 함께 잠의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 의왕아사라의 제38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에서 여섯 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포식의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작한 느바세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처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랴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와께서 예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대자순이 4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유다왕 오시아의 제39년에 야베스 아들 살룸이 사마레에서 왕이 되어 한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 아들 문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모레로 올라가서 야베스 아들 살룸을 거기에서 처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이 남은 사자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력대의락에 기록되니라 그때 문하엠이 디르사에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에 아이벤 분열을 갈랐더라. 유다왕 아사라 제39년에 가디의 아들 문하엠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3월에서 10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 계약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바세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스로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료함에 모나임의 은천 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 주게 하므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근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50세길씩을 내게 하여 아스로 왕에게 주었더니 이 아스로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모나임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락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무나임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므가야가 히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50년에 무나임의 아들 므가야가 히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작한 드와사 아들 여로밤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장관 르마야라 아들 베가가 반역가야 사마리아 왕궁 호이소에서 왕과 아르업과 아리일이 에게 아를 죽이되 길라사람 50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라 부가이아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의 지학에 기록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라 제52년에 르마이아라들 베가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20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식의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너바사아들 여로밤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왕 베가 때이 아스로 왕 디글라 빌레셀이 와서 이온과알 벨벳, 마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략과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고백성을 그 사로잡아 아스로로 옮겼더라. 우세 아들 요담 제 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가 반역하여 어느 마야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제신하여 왕이 되니라. 베가의 남은 사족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력대지락에 기록되니라. 이스라엘 왕 너마랴의 아들 베가 제2년의 유다 왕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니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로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요담이 여와의 성전 윗문을 건축하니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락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여와께서 비로소 아람왕 르신과 르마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다라. 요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위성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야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